어, 이번에는 음, 우리가 대칭성을 한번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하나의 게임인데요. 음, 여기 지금 무더기가 네 무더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더기는 하나밖에 없고, 어, 두 번째 무더기에는 세 개의 예, 바둑돌이 있습니다. 세 번째 무더기에는 다섯 개, 이렇게 일, 삼, 오, 칠 전부 다 홀수개군요. 어, 홀수개의 돌들이 네 개의 무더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는 열여섯 개예요. 일, 삼, 오, 칠 다 더하면은 열여섯 개죠. 어, 뭐 대칭이 되는 거는 이렇게 하나하고 일곱 개를 더하면 양쪽 끝이, 끝이죠. 어, 무더기 하나 무더기하고 일곱 개 무더기 더하면 여덟 개고, 가운데에 있는 것들은 또 이제 여덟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대칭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우리 뭐 중학교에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뭐 그런 어, 정리를 생각해 본 게 있는데, 그거하고, 그거하고 같다고도 볼 수 있겠어요. 이게 바깥, 바깥쪽에 있는, 어, 바깥 무더기에 있는 돌의 개수를 더하면 가운데 두 무더기에 있는 돌의 개수하고 같죠. 자, 이거는 이제 한 번에 한 무더기에만 손을 댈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개 무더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가져올 수는 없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가져갈 것이 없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가져갈 것이 있으면은 가져가면 되는 거고, 어, 내가 더 이상 가져올 게 없네? 그러면은 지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게임은 어, 먼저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먼저 하는 사람이 이 균형을 깨게 돼 있죠. 균형을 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는 사람이 이기기 위해서는 나중에 하는 사람이 항상 어, 균형을 맞춰 나가면 돼요.
개수의 균형, 무더기의 균형을 맞춰나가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짝수 무더기에 짝수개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하나하나의 무더기 속에는 전부 다 홀수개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생각하면 이거는 대칭을 이루고 있는 구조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걸 발견하면은 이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됩니다. 한번 해보죠. 이제 먼저 하는 사람이 지는 거, 지는 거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사람, 여기 대각선으로 위쪽에 있는 사람 이렇게 구분을 하겠습니다. 이쪽, 어, 위쪽에 에, 있는 사람과 아래쪽에 있는 사람, 먼저 아래쪽에 있는 사람이 에, 지는 걸로 보고 음, 뭐 하나 가져오도록 하죠. 가장 변화가 적은 이렇게 하나 가져왔다고 그럽시다. 그러면 지금 여기 가운데가 몇 개죠? 일곱 개가 됐어요. 일곱 개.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일곱 개 균형을 맞춰주면 됩니다. 이 더, 양, 가위를 더하면 여덟 개. 그렇으니까 뭐 일곱 개를 만들려면 뭐 아무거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이 사람이 이거 하나 가져왔다 그럽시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제 가운데 무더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기 네 개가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무더기에는. 그러니까 가져갈 때, 예, 이 사람은 가운데 무더기의 수와 같도록, 어, 가운데 무더기의 수가 지금 네 개니까 이렇게 가져가면은 이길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여기 네, 가운데가 네 개고 가에 두 개 더한 게 네 개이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이 만약에 에, 이렇게 가져왔다 합시다. 아, 이렇게 가져오면 좀 어떻게 됐죠? 이제 남은 게 두 개죠. 두 개니까 가운데가 두 개니까 여기 두 개 이렇게 가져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면 이제는 어떻게 한꺼번에 가져와 볼까요? 이렇게 예. 가져오면 어 잘못됐네요. 예. 다시 한번 해보죠. <laughs> 어, 음, 세 개가 되겠고요.
나머지는 전부 이쪽에다 몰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죠. 어, 다음에 하는 사람은 정확하게 에, 대칭을 이룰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음, 어, 먼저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아랫사람이 지는 걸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가, 지금 하나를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렇게 에, 하나를 가져가면 되겠어요. 만약에 전체를 다 가져갔다 하면은 이렇게 다 가져갔다. 그러면 여기 무더기가 지금 가운데가 세 개니까 두 개만 남기면 되겠습니다. 하얀 것만 다 가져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세 개, 세 개 되기 때문에 어, 아랫사람이 어떻게 가져가도 대칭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져왔다. 그러면 이제는 무더기를 대칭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가져가도 다 가져가면 다 가져가고, 하나 가져오면 하나 가져가고, 또, 또 가져오면 이제 가져가서 이제 가져갈 게 없죠. 아래 사람이 지는 겁니다. 음, 아래에 있는 사람이 지는 결과가 됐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음, 나머지는 자, 일, 삼, 오, 칠. 먼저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다. 어, 대칭을 맞추면 된다. 몇 번 아마 해보시면은 음, 어떻게 하는지 그 이기는 방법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이 게임은 먼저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어요. 나중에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마지막에 가져갈 게 없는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어, 이거는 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바둑도 그렇죠. 바둑도 그 바둑은 이제 먼저 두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요. 오목도 그렇고 먼저 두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바둑은 덤이라는 제도를 어, 뒀죠. 자, 이것도 어, 이것은 이제 먼저 하는 사람이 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우리가 대칭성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해결을 해봤습니다. 어, 처음에 무더기를 전체를 다 가져가는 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 있는 거를 에, 전부 다 가져왔다. 이 사람 지게 돼 있죠? 그러면 지금 여기 가운데 무더기라고 생각하고 세 개니까 여기 두 개만 남기면 되겠어요. 검정 거 다 가져가면 되겠죠. 그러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수가 대칭을 이룰 수 있도록 하면 되겠어요. 만약에 여기 이렇게 가져왔다. 그러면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죠. 이렇게 대칭이 되니까 이 대칭을 무너뜨리는 사람이 항상 아, 지게 돼 있는 거죠. 대칭을 무너뜨리게 되니까. 네. 음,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대칭성을 활용을 하면은 어, 쉽게, 굉장히 복잡한 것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있는 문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